태조는 엄중하고 말수가 적고 신중하여 평시에는 항상 눈을 감고 앉아 있었으므로 바라보기에 두려웠으나 사람을 대하게 되면 훈연히 한 덩어리의 온화한 기운으로 화합하였기에 사람들이 모두 두려워하면서도 사랑하였다. 이 구절은 용비어천가에서 이성계의 성품을 표현한 부분이다. 이 내용으로 보자면 이성계는 평소에 말이 별로 없어 근엄하고 신중한 느낌을 주지만 사람을 대할 때는 매우 친화적이었다. 용비어천가는 세종 때 만들어진 책으로 이성계의 고조부인 이한사로부터 태종에 이르는 조상의 행적을 찬미한 서사시다. 따라서 찬양 일변도로 기술되어 있지만 태조의 외모와 성격에 대해서는 비교적 사실에 가깝게 쓴 것으로 보인다. 이성계는 용비어천가의 표현대로 말이 많지 않고 신중했으며 되도록 적을 만들지 않고 화합을 좋아하는 너그럽고 친화적인 성품이었다. 이런 그의 성품은 신하와 부하를 대하는 데는 포용의 리더십으로 승화된다. 실록의 다음 이야기는 그의 포용력을 잘 보여준다. 은퇴한 늙은 신하들 등이 국새를 받들고 태조의 저택에 나아가니 사람들이 마을의 골목에 꽉 메어 있었다. 대사헌 민계가 홀로 기뻐하지 않으면서 얼굴빛에 나타내고 머리를 기울이고 말하지 않으므로 남은이 이를 쳐서 죽이고자 하니 전하가 의리상 죽일 수 없다고 하면서 힘써 이를 말렸다. 일은 천삼백구십이 년 칠월 십칠일 태조가 왕위에 오르던 날에 있었던 사건이다. 상황으로 보자면 민계는 이성계의 즉위를 달갑게 여기지 않고 있었는데 대개 이럴 경우 죽이기 쉽다. 하지만 이성계는 그를 포용하여 벼슬을 줘 신하로 부렸다. 이성계의 포용력은 장수 시절부터 잘 알려져 있었다. 이와 관련해 일본인들은 이성계 성격이 정말 좋은 것 같다. 그리고 남자답고 시원시원한 성격인 것 같다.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좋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